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의 프론트 스플릿, 앞뒤 다리 찢기에 도움되는 이제 팁을 드릴 거예요. 보통 제 채널을 시청하시고 계신 분들은 스트레칭에 관심이 있고 다리를 찢어야 되겠다 뭐 이런 목표가 있으신 분들이라서 어, 정말 오늘 영상 도움 되실 거예요. 자, 그 한 끝이라는 거, 공중에서 약간 떠가지고 마지막 한 끝을 눌러주면 되는데 거기가 못 누른다는 거죠. 그 자세를 제가 직접 한번 말로 말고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앞에 다리 있어요. 앞뒤 스플릿을 하는데 한 요 정도 남은 거예요. 요 정도 남았는데 으, 여기를 내려주면 되는데 도저히 용기가 안 나는 거예요. 여기를 내릴 용기가. 왜 여러분 내릴 용기가 안 날까요? 안 나는 이유가 있겠죠? 너무 아프니까. <laughs> 아프니까 용기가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도움되는 스트레칭이 있죠. 이 부분에 완전 도움되는 스트레칭, 그게 뭘까요? 비둘기 자세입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부터 설명드릴 비둘기 자세는 여러분들이 안 되는 부분을 찝어서 이제 교정을 해드릴 거니까, 아, 비둘기 자세 그래 알았다, 그것만 하면 되겠군 띡 하고 끄, <laughs> 영상 끝까지 안 보고 꺼버리지 마시고 이제부터 설명드릴 이제 자세가 도움되는 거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비둘기 자세 한번 취해 볼게요. 비둘기 자세를 여러분들은 이제 많이들 해보셨을 거니까 또 이 부분에서도 직각을 유지해서 스트레칭을 하면 이 힙 부분의 자극이 많이 온다는 거를 분명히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이 직각이라는 것이 여러분 앉아서는 하기 힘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보통 이 자세가 이렇게 몸 안쪽으로 이렇게 뒤꿈치 쪽이 몸 안쪽에 들어와서 이렇게 누르기를 하면서 발을 이렇게 빼려고 해도 직각까지는 힘들다는 거예요. 스트레칭이. 그러니까 직각까지 힘들다는 거는 뭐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그냥 간단하게 생각해서 스트레칭이 덜 됐기 때문에, 덜 유연하기 때문이라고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세에서 여러분들이 느끼셔야 될 느낌은 이 힙에 이 깊숙한 곳에 스트레칭 되는 당김을 느끼셔야 되는 건데, 또 여기서 주의하실 사항이 음, 스트레칭이 많이 안 되시는 분들이 비둘기 자세를 하잖아요. 그러면 엉덩이 당김이 있는 것보다 요 안쪽에 당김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고, 또는 나는 엉덩이가 원래 말랑궁뎅이여서 원래 그 엉덩이의 텐션이 좀 약하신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자극이 안 오고 그냥 부드러운 근육이어서 자극이 안 오시는 케이스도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 부분이 당길 수도 있지만 이 비둘기 자세에서 핵심으로 여러분들이 앞뒤 스플릿의 도움을 받으려면 이 엉덩이 쪽에 자극을 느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정확히 얘기해서 엉덩이 쪽에 어떤 자극이냐면 앞뒤 스플릿에서 이 내전근 안쪽에 햄스트링과 연결해서 햄스트링보다 더 안쪽에 있는 이 내전근에서 연결되는 좌골뼈, 그리고 이 힙으로 향하는 이 라인에서 만나는 좌골, 어, 그 고기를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만나는 그 줄기가 안쪽이든 바깥쪽이든 유연해야지 앞뒤 스플릿을 고통 없이 그 한 끈 남은 거를 누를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거기가 안 늘어나 있는 상태에서 공중부양을 해서 뜨뜨뜨 하고 누르려다 보면은 너무 아프다 보니까 못하고, 또 그렇게 하려다 보다 무리해가지고 엉덩이 막, 어, 쥐나듯이 삐끗해가지고 아파서 또 스트레칭 지금 시도도 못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비둘기 자세에서, 어, 스트레칭 돼야 될 이 부분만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스트레칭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그래서 앉아서 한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발을 딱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네모 반듯한 데다가 자, 섰어요. 이 발은 그냥 편안하게, 어, 요렇게 뭐 사십오 도라고 할 수도 있고 십오 도 정도로 다리를 벌린 상태에서 이 다리가 요렇게 올리시게 되면은 보통은 여기가 이렇게 붙지를 않고 이렇게 뜨는 게 정상이에요. 어, 이렇게 뜨는 게 정상이에요. 이 뜨는 게 정상인 상태에서 우리가 이 발 뒤꿈치에서 무릎까지 연결되는 이 선을 직각으로 앉아서 안 되는 그 부분을 직각으로 맞춰서 해준다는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손을 이용해서 꾹 누르시는 거예요. 자, 근데 이렇게 눌렀을 때 어떤 분들은 서 있는 다리 쪽이 당긴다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된 거예요? 자세가 지금 우리가 원하는 스트레칭에 맞지 않은 자세였다는 거예요. 맞는 자세로 되려면 골반이, 골반이 틀어지지 않게 골반을, 음, 완전히 그 직선으로 맞춰주고 그 상태에서 얘를 이렇게 누르시는 거예요. 음, 저는 지금 여러분들하고 지금 이 컨텐츠 올리기 전에 스트레칭을 해서 지금 요렇게 했을 때 힙의 당김이 덜 하지만 여러분들 이거 안 하고, 안 하고 해보시잖아요. 그러면 이 엉덩이 아래쪽에 있는 부분이 묵직하게 엄청난 당김이 있으실 거예요. 자, 이렇게 눌러요. 그리고 눌러서 그냥 금방 떼버리는 게 아니라 지그시 눌러서 한참 기다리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 힙 부분에서 그 좌골뼈 있는 데에서 그 당김이 묵직하게 느껴지거든요. 자, 이렇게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몸을 조금 이렇게 움직여 보면서 다리의 이 각도를 조절해 보다 보면은 나의 그 근육의 질긴 부분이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나의 그 질긴 부분이 또 느껴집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로 먼저 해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발은 그대로 둔 상태고 무릎의 그 위치가 직각을 유지한 상태에서 자, 여기서 그대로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여기를 지금 제가 무릎을 식탁에다 붙인 상태에서 요만큼 뗐어요. 자, 요만큼 뗐을 때 분명히 여기서도 느낌이 여러분 사람마다 좀 다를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지금 햄스트링에서 연결되는 줄기가 이렇게 어긋나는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어요. 너무 심하게 뒤틀리는 느낌이 난다 했을 때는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런데 한 요 정도 뗐을 때도 나는 좀 괜찮다 하면 조금 더 시도를 해보세요. 그러면 또 느낌이 나요. 자, 다시 돌아갔어요. 자, 이 자세가 어느 정도 편해졌어요. 그럼 이 밑에 있는 다리를 조금 뒤로 떼세요. 떼고 식탁을 손으로 받쳤어요. 받친 상태에서 자, 이거 근육 지금 느껴져요. 안쪽이. 안쪽에 줄기, 허벅지 그 큰 근육들이 느껴지고 지금 여기가 또 삐끗하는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그대로 거기서 뒤로 물러나는 걸 그대로 진행하시는 게 아니라 붙였던 거를 또 다시 떼줘요. 살짝 떼주고 완전히 붙인 상태에서는 얘를 이렇게 피기가 쉽지 않아요, 여러분. 왜냐면 이렇게 완전히 붙인 상태에서 이렇게 폈다는 거는 어, 그 발레하는 친구들이 완전한 턴아웃에서 발을 바깥으로 돌린 거에서의 필요한 근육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는 좀 무리가 되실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무릎을 붙였다 뗄 때는 한 요 정도까지는 유지가 되고 당김이 있지만 이 부분에서 완전히 피기는 어렵다 그랬어요. 약간 각도 올려서 각도 올린 상태에서 무릎 펴기를 쭉 하시는 거예요. 자, 이 스트레칭이 뭐에도 좋은지 아세요, 여러분? 그 우리 햄스트링 부상 입어가지고 스트레칭 못하고 계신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을 위한 재활 스트레치로서도 어, 정말 최고인 음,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 또한 하고 있어요. 햄스트링이라는 게 스트레칭이 완전히 됐다고 해서 항상 그 상태를 유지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어떻게 어떤 날은 근육에 조금 당김이 심한데 내가 워밍업을 조금만 잘 안 하고 다리를 했다. 그랬을 때는 스트레칭이 되는 사람이건 안 되는 사람이건 누구나 햄스트링의 부상은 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 또한 그 근육의 컨디션 따라서 어느 날은 스트레칭이 잘 되고 어느 날은 다리찢기가 안 되고 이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워밍업으로 쓰셔도 좋은 스트레칭이고요. 이렇게 해서 그 정말 안쪽에 그 깊숙한 곳에 스트레칭을 먼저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앞뒤 스플릿을 연습을 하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막 정말 깜짝 놀랄 것만큼의 그 고통을 느껴갖고 누를 수 없는 그 부분을 내려가기를 비로소 하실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다리 찢기 버킷리스트가 어, 정말 체크, 아, 나 요거는 진짜 금방 해냈어 하면서 성취 느끼실 수 있는 한 해의 시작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 도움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